와글풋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글풋볼 주인장 첼봉이 홍표입니다. 제가 지금 머리가 살면서 제일 깁니다. 맨날 짧은 머리로 다녔어가지고 좀 스타일을 바꿔볼까 하고 기르고 있는데, 아, 기르니까 어렵네요. 어떻게 스타일링을 해야 될지 진짜 일도 감이 안 잡힙니다. 오늘 지금 날짜가 사월 십칠일 새벽 세 시 삼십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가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요. 오늘도 지금 큰 경기가 하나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아스날과 레알 마드리드의 팔 강 이 차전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레알 마드리드의 홈구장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사실 이 경기를 뭐 제가 아스날 팬도 아니고 그리고 레알은 좋아하긴 하지만 뭐 팬 수준으로 좋아하진 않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레알이 뭐 가볍게 이기겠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일 차전이 완전히 대박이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경기가 펼쳐졌고요. 아스날이 레알 마드리드를 무려 삼 대 영으로 잡으면서 제 주변에 있는 아스날 팬분들이 그날 쾌재를 부르고 행복 회로를 시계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 경기를 굳이 입중계를 해야 되나 싶기도 했는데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와글풋볼 패널분들 중에서도 구노가 두 명이나 있기 때문에 입중계를 한번 해볼까 하고요. 오늘 저와 함께 입중계를 할 분은 천안시티 에프씨 팬으로 딱 이미지를 굳힌, 하지만 사실 그도 아스날 팬인 김민상 씨와 오늘도, 오늘도 함께 콘텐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늘 어디, 어디에 계신가요 지금?
아, 오늘은 그 늦은 시간인 관계로 집에서 입중계를 했다가는 더 이상 이제 저희 집이 아닐 것 같아가지고
네네. 아, 호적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잠깐 사무실에 와서 촬영 중입니다.
아, 사무실이신가요? 아, 뒤에 뭘 붙여놓으셨네요?
저번에 아주 멋진 경기를 힘입어서 오늘도 한번 승리를 한번 내보자 라는 취지의 승리의 아스날 열차 출발
네. <laughs>
슈퍼 개진 이런 것들을 좀 붙여놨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제가 밀고 있는 아스날식 강의가 하나 있습니다. 그 강의의 제목이 뭐냐?
네. 네네.
고도로 발달된 아스날의 경기력은 스와 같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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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어, 야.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이 녀석이.
아, 그렇긴 하죠. 그렇긴 하죠. 예. 잘 가렸네요. 저번 경기 한정으로 진짜 야스날이었거든요.
아, 그쵸. 저번 경기를 보시면 아주 근사했거든요.
레알 홈이에요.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예.
원정팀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경기장 중에 하나인데,
저번 경기 때 점수차가 꽤 크게 났기 때문에 알바하고 그냥 버스만 세워놔도 기분 좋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대 영. 텐백, 텐백. 그러니까 오늘 경기 예상은 레알의 창 대 아스날의 방패가 될 것 같은데,
예, 템포. 요번에 레알 마드리드는 진짜 사활을 걸어야 됩니다.
예, 아마 칼을 갈고 미친 공격 축구를 할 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스날 같은 경우도 지금 텐백 세울 각오를 하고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뭐 아스날은 자이반 타이반으로 지금 스트라이커가 없잖아요.
어, 아무래도 어, 원래 저희는 스트라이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쵸, 그쵸.
축구하시는 축구의 방향성이 스트라이커?
그렇죠.
우린 그런 거 필요 없다.
아하.
깔끔하면 골 들어간다. 카이 하베르츠. 이제 지금 요번에 스트라이커 자리에 들어가 있는 미켈 메리노라든가, 예, 그런 선수들이 조금 더 죽순대타 선생님께서는 잘 기용하시는 것 같아요.
아, 메리노. 아, 메리노 톱. 근데 진짜 은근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사실 이게 왜 되지? 이 생각이 들긴 하는데 되고 있으니까 뭐 할 말은 없어요.
네. 진짜 정말 상상치도 못한 기용이긴 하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한번 스코어 예측을 해보도록 할까요? 몇 대 몇 보십니까?
원래 약간 팬심이 들어가게 되면 뭐 삼 대 영, 이 대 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 오늘만큼은 재미진 티배깅을 하기 위해서 삼 대 일 아스날 패배.
음. 삼 대 일 아스날 패!
네, 삼 대 일 아스날 패.
그러면 사 대 삼으로 아스날 진출.
야, 니들은 그래 열심히 했다. 내년에 더 열심히 해라. 너 가능성 있어.
아, 레알 상대로 그 말을.
너 더 열심히 해.
사실 제가 저니맨 갔을 때만 해도 레알 팬들의 분위기는 아, 당연히 뭐 여기에 열여섯 개 찡 받겠지, 요런 분위기였었는데 지금 상황이 요렇게 됐단 말이죠.
사실 지금 라리가만 보시더라도 우승 경쟁에서 지금 아직 힘들거든요. 워낙 바르샤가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음.
그래서
발언하자면은 이번 챔스도 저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는 뭐 바르셀로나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뭐 저도 그거는 인정합니다만은 사실 레알 마드리드가 그 뭐랄까 저번 경기를 딱 봤을 때 알레띠하고의 경기에서 힘을 다 빼고 온 것 같았어요.
음, 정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아스날을 위해서 레알 바지까지 내린 지금 상태거든요.
여러 가지 경표 씨랑 관련되어 있는 그 알류레띠 병석 씨 채널에도 제가 나와서 알레띠 팬이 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했는데 약간 이제 알레띠에서 선물을 주는 게 아닐까.
음. 그러니까 알레띠가 진짜 아스날한테 이 정도면 선물을 준 거예요. 참 제가 애매합니다. 도파민을 위해서는 아스날을 <laughs> 응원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제가 레알을 좋아하기도 하니까 레알을 응원하는 게 맞기도 할 것 같은데,
그렇죠. 런던에서 첼시가 아닌 팀이 프리미어리그 사 강을 간다? 그거는 조금 배 아플 것 같아요.
그건 좀 배 아프긴 한데 결심했습니다. 제 팬심의 그 비율은 첼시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에프씨 서울이 한 삼십오 퍼센트, 예, 레알이 오 퍼센트거든요.
예.
우리 첼시 라이벌이긴 하지만, 어, 같은 프리미어리그 아니겠습니까? 런던 향후의 힘으로 도파민을 위해 아스날을 한번 응원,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첼렘덩크 이 기 때 우리가 레알 잡고 올라가서 결승전에서 맨시티 꺾고 이-, 우승한 거예요. 아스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저도 스코어 예측을 좀 한번 해볼게요. 이 대 일 아스날 승.
네.
봅니다.
이 대 일 아스날 승.
네, 이 대 일.
현실적인 스코어 예측은 경표 씨가 하셨고 재미를 위한 건 제가 했네요.
근데 사실 뭐 이것도 현실적이진 않아요. 왜냐면 진짜 베르나베우이기 때문에 오히려 민상 씨의 예측이 더 현실적일 수도 있습니다. 어제 챔피언스리그 경기도 도르트문트랑 야동집이 엄청 따라왔거든요.
그죠.
근데 결국엔 정배로 올라갔죠.
아, 맞아요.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번 경기의 대황쌀, 지리는 프리킥골.
진짜 그때만큼은 라이스 이천 살 넘어섰습니다. 임금님 진상품살.
<laughs> 현대 축구에는 너무 이제 그냥 좀 다리 골밖에 없다.
데클런 라이스는 현대 축구를 거스르는 플레이어예요.
예, 누가 그래 하는 듯한 슈팅이었어요.
그렇죠.
와, 근데 아스날 중원 좋네. 라이스, 파티, 외데고르.
토마스 파티가 얼마나 해주느냐가 더 관건이에요. 라이스에게 집중 견제가 들어올 거란 말이죠, 계속.
맞죠.
근데 그렇게 되면 체력 소모가 길어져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파티가 그만큼 빈 공간을 많이 띄워줘야 돼요.
아, 우리가 사실 또 계획하고 있는 콘텐츠가 하나 있잖아요. 저니맨 후속작. <laughs> 이죠? 어찌 보면.
그죠. 전이면 수속자.
요만큼의 스포를 할 겸 해서 오늘 경기 반모로 진행할까요? 우리 사실 원래는 반말하잖아요.
어, 원래 저희 사석에서 반말을 하죠.
사석에서는 저희 그 나이도 같아가지고 반말하거든요. 그 우리 그냥 원래 모습대로 한번 해보는 거 어떤가 해서.
약간 프리하게.
어, 프리하게.
아, 너무 좋지.
이게 편해야지. 긴장하면서 이제 멘트 치다 보면은 이게 될 경기도 안 된다고.
와, 진짜 레알 시작부터 개처럼 뛴다. 와, 하긴 일단 얘네들은 골을 일단 넣고 봐야 돼.
맞아.
무조건.
지금 레알은 엄청 급하거든. 아스날은 오히려 지금 급하면 안 돼. 아스날 천천히 해야 돼. 오메.
어? 아니 저건
완전 개오비였는데 와, 이거 시작부터 예언 한번 해봤다 약간 요런 표정이거든.
좋았다.
어, 에이, 저, 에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만 해줘라.
딱 됐다, 에이.
와, 스프린트. 아, 속도 측면에서는 레알 마드리드를 이길 수가 없는데 저렇게 역습을 계속 내어주면 안 된단 말이지. 호불호 갈리는 음식도 천천히 스며들잖아.
어.
특히 평양냉면 같은 거.
그렇지, 그, 그렇지.
처음에는 이게 뭔 맛이야 하다가 자기 전에 생각나고 어느 순간 생각나가지고 다음에 또 찾게 되는 그런 맛이. 그게 아르테타의 매력 아닐까?
<laughs> 아르테타.
내가 옛날에 벵거 선생님 계신 곳으로 하루에 세 번씩 절을 했단 말이지. 만약에 죽순대타가 중렘덩크를 성공한다? 이제 나 이제 개명해야지. 아씨로 가야지.
아씨. <laughs> 마티넬리!
아미산으로 가야지. 어?
마티넬리!
마르티넬리? 마르티넬리? 해주니? 해주니? 너 진짜 해줄 수 있니?
나이스. 오, 좋아.
그래 그래 그래. 볼 돌려 볼 돌려 볼 돌려 볼 돌려.
괜찮아, 괜찮아.
사카? 사카의 왼발 무섭지?
슛! 와! 아!
와, 쿠르투아.
아니, 핸드폰에 들어갔다 저거.
와, 이거 진짜 잘 감았는데. 어, 어, 진짜 기가 막히네.
얘네 왜 잘해? 아니 근데 진짜 키 개 크다 진짜. 소금쟁이 같네. 어 뭐야 랭모서.
아씨, 여기서 레그 먹는다고? 너 걸로 봐봐봐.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일단 끊어버린 거 아니야? 어? 지금 브이에이아르 본다.
브이에이아르 본다고?
어, 아까 그 쿠르투아 코너킥에서 잡은 거 있잖아.
어.
어, 근데 그때 아스날애가 어?
왜, 왜?
또!
찍었어?
또! 코너킥 혼전 상황에서 하고 들어가고 있는 메리노를 아센시오가 잡아서 넘어뜨렸다라는 게 이제 그거를 다시 브이에이아르로 통해서 보자 했는데 킬 맞았던 거지.
와, 미친.
아센시오 옐로. 어?
키커, 부카요 사카.
아니네. 아, 네.
사카, 사카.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와! 우와! <laughs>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와! 야, 이걸 놓쳐? 민상아 소리가 안 나.
아, 이것도 왜 소리 나, 씨.
아니, <laughs> 소리는 안 나는데 뭐라고 했는지 다 들린 것 같아.
어이, 뭐해, 미친 새끼.
야, 이걸, 이걸 놓쳐?
어, 여기 있다. 너 나가.
<laughs> 지워버리네.
넌 오늘 열차 탈 생각하지 마. 너 걸어. 에휴,
사카가 이거 예전에 유로의 결승에서 피케이 놓치고 나서 멘탈 털린 것 때문에 멘탈만 안 나가면 되는데.
아, 그치. 그래, 니들 뭐 선제골이야. 그냥 뺑뺑이 돌아. 아유, 저건 억지 부리지 마세요.
쟤 또 엄살 부린다. 준내 억울한 표정 저거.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컨 볼은 좀 잡아. 미친놈들아.
그냥 진짜 걷어내는데 지금 급급하거든 아스날이.
얘네는 이제 사강전을 생각 안 하는 거지?
어.
지금. <laughs> 얘네 지금 카드만 두 장인데? 아, 대황살. 얼굴도 잘생겨. 인성도 좋아. 프리킥도 잘 차.
아, 아까 페널티킥을 라이스가 찼더라면, 어, 만약에 스포츠이지만 비니. 오! 와!
와, 이거, 이거 진짜 위험했다.
와! 야, 진짜 몸을 날린다 얘네. 벨링엄 뭐 얼리를 지금 아스날 수비수 누- 쟤 누구야? 키비오르인가? 어, 제가 못 봤어.
어디? 센터백?
어, 센터백 키비오르 같긴 한데 얼굴을 못 봤어.
십이호르.
키비오르가 지금 놓쳤어. 아, 진짜 잘 제낀다.
살리바! 살리바 진짜 감탄사밖에 안 나온다. 몸 등지고 봤다.
이런 거 주면 안 되는데.
오오오오,
오, 진짜. 와, 무섭다, 무서워.
오를 씨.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오, 피케이!
어?
피케이! 레알 피케이! 레알 피케이! 사고다, 사고다.
예? 우리 라이스 형이 저렇게 화난 거 처음 보는데 나?
호호, 봐야겠는데? 잠깐만, 여기서.
아, 보자, 보자, 보자. 이거 봐야 돼.
아이, 잡았고. 아, 피케이 맞아.
할 말이 없다.
어, 이건 피케이야. 아, 피케이가 지금 전반에 두 번이 나와버렸어.
페널티킥이 실패가 나오면 진짜 역대급 경기인데?
그럼 진짜 개꿀잼이지. 이거, 이거 지금 이겨도 다음 경기에 라이스 못 나와.
어? 맞네.
그래서 이건 약간 개사고야. 일단 체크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어?
아, 이거 옵사이드인지 보는 것 같은데?
아, 없어?
어, 옵사이드인지 보네. 여기에서 음바페 위치가 옵사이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자, 아, 본다. 보러 간다. 보러 간다.
있습니다. 심판 선생님.
어, 피케이 아니야. 피케이 아니야. 피케이 아니야. <laughs> 피케이 아니야.
어? 하트를 그려드렸어요.
<laughs>
내가 미안해요, 형. 레알 시간만 날렸노. 어, 근데 이렇게 되면 어?
이러면 아스날 개이득이지. 사카, 사카인 것 같...
야, 너 안 된다? 야, 넌 진짜 안 된다.
안 되는데 이거. 아, 레알 근데 오늘 너무 거칠게 한다.
지금, 어우, 리디거네, 또 하필.
우리 팀일 때 진짜 든든했는데. 투엘 만난 뤼디거? 살리바랑 후뱅디아스 합친 거 정도로 든든했어. 그리고 그 뭐야, 아까 전에 그 얘기했잖아. 만약에 런던 팀이 챔피언스리그 우승하면 좀 배 아프지 않겠냐고.
응.
괜찮아, 우린 두 개라.
여기 아스날은 챔스랑 원하면 인연이 없네.
이번에 한번 인연 좀 트면은 다음에도 인연이 생기겠지 뭐.
그치, 이제 다음 시즌에도 챔스는 나갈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챔스는 항상 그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한번 일단 먹어봐야 돼.
하얀색 유니폼 입은 팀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저 잔디 물드는 거 보면 세탁할 때 얼마나 힘들까.
아, 근데 나는 오히려 레알 유니폼은 저렇게 이제 좀 더러워지잖아. 그게 간지야.
아, 그것도 맞기는 하지.
어. 오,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호날, 오오오?
어, 어. 발베르데도 좀 성격 있는 선수거든.
발베르데는 뭐 워낙 여러 가지 이슈가 많았지.
음.
아니, 아스날은 세컨볼을 가져갈 의지가 없어.
걷어내, 걷어내 이거야 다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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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다, 가다, 가다.
역습가, 역습가.
아,
아유, 저거를, 씨, 네가 계속 끌고 갔어야지, 그거를. 심판이 만화 없나 본데, 이제 골드카드 들거내는데.
오이, 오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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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들 저거.
어, 집중해라.
와, 근데 이렇게 되면은 전반 추가 시간 한 십오 분 나오는 거 아니야?
그니까 피케이 두 번 나와가지고.
어, 심지어 체크도 두 번이야.
어, 체크를 두 번이나 했으니까. 근데 저번에 첼시 경기도 엄청나게 시간 많이 끌었는데 추가 시간 사 분인가 밖에 안 나온 적도 있어.
사실 기준이 애매해서.
엥? 어, 칠 분?
그래, 저런 경우 있다니까.
이러면은 안첼로티 입장에서는 속도도 뒤질 것 같을 텐데.
그러니까. 오, 이거! 이거! 반대 봐라, 임마!
찬스.
아!
미친!
마르티넬리, 이 새끼야, 이씨!
너네는 그렇게 들어 누우면 누울수록 너네가 손해야. 적당히 아프면 그냥 지나가.
자, 자, 좋다!
개키 크다?
자, 마르티넬리! 슛!
마르티넬리?
어!
아, 와, 근데 진짜 라이스 패스 진짜 좋았는데 저거를.
전반 종료 영 대 영.
아, 전반. 아니, 전반을 봤을 때 양 팀 다 공격은 잘했어.
음.
근데 양 팀 다 수비가 진짜 쓰레기야.
지금 필연적으로 공격에다가 몰빵을 해야 되니까 수비가 좀 안 좋은 게 어쩔 수 없는 느낌인데, 아스날도 수비를 그렇게 잘했다고 보기는 힘들어. 걷어내는 거에서 그냥 상대한테 공 가버리면 그냥 계속 위기가 오는 거니까.
어, 근데 진짜 이런 경기 양상이면은 후반에는 더 박터질 거란 말이지.
음. 그치. 선수들 체력 빠지고 이러면은 아마 진짜 뭔 일 날 수도 있어. 상대는 레알 마드리드다. 그걸 항상 잊으면 안 돼. 나는 맥주 한 잔 까야겠어. 어우 소리.
음,
어우 소리.
아, 맥주는 진짜
아, 아우.
맥르가 좀. 지금 보면은 점유율이 레알 마드리드가 육십오 퍼센트, 아스날이 삼십오 퍼센트.
그럴만해. 레알이 거의 지금 전반 내내 패는 양상이 있었는데 골이 안 들어간 거지. 근데 유효 슈팅은 아스날이 더 많다.
사실
야, 시작하자마자 두 명을 때려 눕혀버리는 레알 마드리드.
유에프씨요.
아, 근데 이거는 스켈리야. 네가 좀 오버했다. 오이구. 와, 음바페가 지금 눈에 완전 도끼가 아로새겨져 있어.
얘네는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네 골을 넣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엄청 급하지.
오, 야, 저거, 저거, 저건, 저거 레그락을 벨링엄 왜 그때에서 얼굴 안 보이는가 봐.
오, 이거 야, 씨. 저거 한 진짜 저거 잭슨이었지? 저 바로 그냥 대가리 박치기 갔어.
벨링엄 오늘 왜 이렇게 더럽게 하지?
그래서 오사카! 와! <laughs> 와! 야! 와, 진짜 개멋있었다. 와!
진짜 오랜만에 개짓 봤다. 진짜 오랜만에.
실축한 페널티킥에 그걸 완전히 날려버리네.
어, 어?
<laughs> 에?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살리바 뭐했어? 와, 비니시우스 근데 저 집중력.
살리바 뭐하니, 너?
자, 일단 목숨 세 개 남았어. 다시 원점이야. 살리바가 이거 개같은 실수를 해버렸네.
그런 거 먹히지 말라고.
아, 레알 재밌게 하네, 이 축구 이거.
야무지게 하네.
자꾸 코시엘리 마렵게 해. 야, 진짜 대박.
와.
안 되겠다. 하나, 둘, 셋.
뭔가 그들을 응원하고 싶어졌다.
레알은?
한 골 더 넣어봐라. 황족 레알답게 최후도 긍지 높게.
오, 음바페.
오, 음바페, 와, 음바페 미친 새끼.
와, 음바페 움직임 개 좋다, 진짜.
오, 너무 잘한다.
오프더볼. 지금 비니시우스 저 새끼 약간 끝났어, 씨. <laughs> 저 새끼 나가잖아. 음, 아, 브라임 디아즈, 모드리치.
브라임, 브라임의 모드리치, 사카 본업, 본업 복귀. 쟤 윙백 출신이잖아.
원래 윙백이지.
어.
조추첨 했을 땐 씨발 좆됐다 생각밖에 안 했을걸?
그러니까 아스날 팬들도 다, 아, 팔 강에서 레알 만나서 지겠지 이 생각하고 있었을 텐데 다 그 얘기했고.
이젠 레알이 좀 레알답게 공격하는데 사이드도 풀어나오고
그러니까 지금, 지금 좋은데? 아이고, 근데 이게 방점 찍을 애가 없으니까 음바페 같은 애가. 엔드릭은 아직 좀 모자라긴 해.
너무 신중하게 한다는 느낌?
어, 너무 사려 아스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음은 알겠는데 그냥 진짜 제삼자 팬으로서 너무 재미없게 해, 축구. 자, 자, 슛! 골! <laughs> 아이고, 마르티넬리.
저 이렇게 된 김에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고도로 발달된 아스날의 경기력은 스와 같다.
<laughs> 아이씨, 진짜. 아이고, 레알아 고생했다. <laughs> 아이고.
재밌는데? 와, 진짜 세상 다 이뤄내주네, 그죠? 아유,
하나, 둘, 셋. 그래, 무슨 황족 레알이냐. 정배는 아스날이긴 했어.
이제 앞으로 레알 팬 만나면은 니들 개 못하잖아 맨날 해야겠다.
야, 뭐야, 진첸코 나오네? 야, 이거는 저거다. 이거는 티배깅이다. 끝났다. 아스날이 레알 마드리드를 꺾고 챔스 사 강으로 갑니다. <laughs> 아니, 이게 네가 보니까 소리가 일정 데시벨이 올라가면 안 들리네.
이걸 왜 이김?
아니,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스날 팬. 챔스 사 강입니다.
강팀이라길래 긴장했는데 생각보다 별로였네요.
<laughs>
그래도 그쪽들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축구를 좀 더 진심을 다해서 하길 바랍니다.
아오, 오, 죽순 덩크. 과연 가능할지.
아, 안 되겠다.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챔스 결승까지 가자. 아, 저도 이제 집 가서 좀 자고 올라가야죠.
오케이, 들어가십시오.
네, 수고.
축하합니다. 야, 진짜 대박. 아스날이 진짜로 레알을 잡긴 했네요. 아무튼 아스날 팬들 축하드리고 stay humble 하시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챔스 우승이란 거는 그래요. 먼저 해본 팀의 팬으로서 조언드립니다. 기왕 이렇게 네 개 남은 거 아스날이 우승한 게 제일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저는. 또 연락해볼 사람이 있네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제가 오늘 좀 많이 걷는 날이거든요. 제가 오늘 기분 좋게 하베르츠 챔스킷을 입고 나갈 수 있게 됐네요.
네네. <laughs>
아, 마침 또 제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어제랑 그제 제사를 좀 지냈어요, 제가.
마침 그 또 이제 순례길에 갖고 있으니까.
예, 제가 그 어제는 이번 시즌 트레이닝 킷 입고 다녔고요. 고사는 한번 지내봐야 되니까.
와, 이 정성이 결과를 냈네.
당당하게 오늘 나갈 수 있겠네요. 아니, 오늘 졌으면은 못 입고 나갔거든요, 이거.
아, 그치, 그치. 경기, 오늘 경기는 소감이 어때요?
엄청 공격적으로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했는데 생각한 것보다 더 공격적으로 나와가지고 어, 이거 좀 위험하다 이 느낌이 살짝 있었는데 사카가 실축했을 때 아차 싶긴 했는데 뭐 골 넣고 살리바가 레알을 안 가고 싶어가지고
맞아. 싼 만큼 치워줬잖아. 아, 아, 그랬구나. 아, 이거 레알에 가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거였구나.
그런 미스를, 아, 레알을 안 가려고 지금 발작을 하는 수비를 했기 때문에 그 수준으로는 레알 못 가요.
<laughs>
계집 등신해야죠.
그치. <laughs> 그중에 어떻게 가요, 레알을.
아, 못 가, 못 가. 어디, 어디 가려고, 어디.
아.
어, 마르티넬리가 골을 넣을 줄은 예상을 못했어요, 사실. 이천 년대 이후로 아스, 레알 상대 무패입니다. 삼 승 일 무예요.
아하.
저희가 뭐 브렌트포드한테도 지고 에버튼한테도 지고 웨스트햄한테도 지는데 레알한테는 무패입니다.
아무튼.
진짜 오늘은 다리가 아파도 기분 좋게 걸어다닐 수 있겠네요.
아, 오늘 몇 킬로 걸으십니까?
어, 오늘은 좀 많이 걸을 예정으로 오늘 한 삼십 킬로미터 예상하고 있거든요.
삼십 킬로?
평균적으로 한 이십 킬로미터씩 걷는데 어제 일부러 좀 적게 걸었어요. 오늘 한 삼십 킬로미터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일본 어디쯤에 있어요?
시고쿠라는 섬이 있어요.
네네.
큰 도시로 해서 마스야마랑 다카마스라는 도시가 있는데요.
네네.
거기 사이에 있어요. 지금 한가운데 거기 딱.
아하.
아스날 사 강이라는 버프를 지금 받았기 때문에
그게 진정한 진통제지.
이게 진통제죠.
이게 아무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천구 년만 이후에 처음 온 거거든요. 공팔 공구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왔잖아. 과연 죽순 덩크는 성공할 수 있을지.
파리를 예선에서 잡기도 했고 그, 그때 파리랑 지금 파리랑 약간 느낌 다르긴 한데,
그쵸. 파리가 지금 폼이 완전히 올라와가지고.
아니 솔직히 열다섯 번 우승했으면 많이 했잖아.
많이 했지.
농어촌 전용으로 좀 기부 좀 해주라고.
그래. 그 나눠, 나눠줄 때 됐지.
좀 나눠주세요 좀. 아니 언제까지 해먹으려고. 당연히 자기들 건 줄 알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지오씨의 저니맨 <laughs> 잘 완수하시길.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한국말을 안 쓴 지 꽤 됐어요 지금.
<laughs> 오월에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봅시다.
아, 제발.
오케이, 고생하십시오.
음, 네. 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첼시도 이겨야겠지? 바르샤바?